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시대의 주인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 새해를 맞은 지가 바로 어제 같은데 벌써 1월이 지나고 2월을 맞이했습니다. 2월에는 19일에 President Day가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대통령의 날이 되겠지요. 여러분은 President Day 하면 어느 대통령이 떠오릅니까? 에이브라함 링컨입니까? 아니면 조지 워싱턴입니까? 아마도 역사적으로 유명했던 대통령을 떠올릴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19세기 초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새뮤얼 제이 밀즈라는 분을 아십니까? 미국사를 전공한 사람이나 알지 특별히 관심이 있지 않으면 아마 모르실 것입니다. 그는 1806년 건초더미 속에서 기도회를 열었던 5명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꼬마들이 함께 놀다가 갑자기 비가 주룩주룩 내리니까 비를 피하려고 건초더미에 들어가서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들은 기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성령의 불을 받았습니다. 미국을 변화시키고 전 세계에 선교사를 보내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대의 세계를 변화시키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들은 겁도 없이 감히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미국의 Haystack Movement, 즉 건초더미 기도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이 연결되고 또 연결되어서 헐먼산에서 D.L. 무디가 인도하는 부흥 집회의 불씨가 되었고, 나중에는 미국의 SVM, The Student Volunteer Movement, 즉 학생자원자 운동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은혜와 변화를 받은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까지 많이 왔습니다. 만약 사무엘 밀스의 기도가 없었다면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 나라의 시각에서 볼 때 19세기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저는 사무엘 밀즈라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밀즈의 기도를 통해서 19세기를 끌어가셨습니다. 당시의 세속사로 볼 때 사무엘 밀즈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우리가 볼 때 히스기야는 나약한 왕 같아 보입니다. 그는 매일 속병만 앓는 병약한 왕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히스기야에게 얼마나 많은 지면을 할애하는지 그 이유를 아십니까? 그 이유는 그에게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대의 진정한 주인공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외적으로 화려한 직함이 그 사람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대통령입니까? 야당 지도자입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몇 년만 지나면 적폐청산으로 감옥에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진정한 역사의 주인공은 기도로 하나님께 택함받은 사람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약하고 별 볼일 없이 보이지만 기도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전개됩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에게 당부합니다. 기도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를 변화시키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이 시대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